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수급대장입니다. 페스카로가 이틀 동안 좀 조용히 움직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여러분들 털리면 안 됩니다. 제가 일단 매도 타점을 보내드린 적도 없습니다. 제가 매매하는 관점을 공유해 드리는 건데 저도 매도를 안 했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얘가 지금 추세가 상방으로 이어지고 있는 거냐? 맞습니다. 매물대를 돌파해 놨는데 또 돌파할 것이냐? 맞습니다. 그럼 미래에 얘가 갖고 나올 뭐 뉴스가 있는 것이냐? 있습니다. 지금부터 들어갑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따봉 표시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1월 28일 날 제가 돌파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린 게 있는데 당연히 뚫을 수 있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뚫었죠라고 말씀드렸던 부분부터 잠깐 보겠습니다. 1월 28일 영상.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나눠질 겁니다. 어떻게 나눠지느냐? 어저께 잠깐 예를 들어 보여드렸던 그린공학처럼 이렇게 그냥 돌파를 그냥 해버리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라 그러면은 페스카로가 여기서 다시 또 눌렸다가 다시 세 번째 돌파 시도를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세 번째 돌파를 하는 게 그냥 하던가 눌렸던가 둘 중에 하나인데 이틀 동안 보아하니까 음봉이 껴있네요. 그렇죠. 눌렸다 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 돌파가 오늘은 돌파라고 볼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적어도 이렇게 세게 20%짜리 이상으로 28,000 라인 이상까지 올려주는 거를 돌파가 오는 거라고 간주를 하고, 그러면 페스카로가 앞에서 가져왔던 이것 매물대를 돌파했던 그 뉴스 뭐였습니까? 로봇 보안이라는 뉴스를 가지고 왔었잖아요. 신규 프로젝트 수주를 했다, 그러니까 확인이 됐다라는 기대감, 그것 때문에 올라갔으니까 이 로봇 관련된 것들이 존내게 만약에 생산이 되고 막 그렇게 된다 그러면 이게 부각이 될까요? 안 될까요? 당연히 되겠죠. 그죠? 그러면 제가 충격적인 뉴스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진짜 충격받았거든요, 아까. <laughs> 보시다시피 영등포에 아틀라스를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휴머노이드 로봇을 판매를 한대요. <laughs> 진짜 당황해가지고 이게 지금 가격도 3,100만 원인, 3,100만 원. 그리고 중국 유니트리의 지원 기본형 모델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데 아틀라스를 파는 게 아니라 일단은 휴머노이드 로봇을 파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간에 지금 뭐 사족보행 로봇부터 해서 오목을 둘 수 있는 거랑 치매 예방이나 아동 발달을 돕는 기능성 로봇 등등도 해가지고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빨리 지금 매장에 비치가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생각했던 휴머노이드 로봇의 매장 비치는 조금 뒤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생각보다 빨라졌습니다. 그만큼 로봇들이 우리 실생활에 훨씬 더 빨리 오는 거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제도 뉴스가 하나 있었는데 지금 현대차의 아틀라스랑 테슬라의 옵티머스랑 그리고 엔비디아의 제슨토르가 있는데 제슨토르는 제끼고 일단 지금 휴머노이드 로봇으로 봤을 때 이 두 개가 지금 대표 주자인데요. 아틀라스는 CES에서 봤고 옵티머스도 작년에 영상 엄청나게 돌아다닌 거 제가 틀어드렸었잖아요. 근데 테슬라의 머스크가 어저께 전기 자동차 모델 두 개를 단종시키고 그 생산 라인을 옵티머스 생산 라인으로 바꿔가지고 100만 대를 양산하겠다고 선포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진짜로 휴머노이드 시대가 도래를 한다라는 게 먼 미래의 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 로봇을 여러분이 샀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은 이 로봇이 당신을 인정을 해야 되고 인증을 해야 돼. 인정이 아니라 인증. 인증을 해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모든 패턴들이 AI를 통해서 인식을 하고 얘네가 입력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로봇이 만약에 해킹을 당했다거나 아니면 이 로봇을 납치를 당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정보가 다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당연히 보안이 존나게 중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로봇 시대가 올 때부터 점점 더 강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페스카로 추세만 잘 유지해 주고요. 세게 눌리지만 않고 이 회사 자체가 삽질만 안 하면요. 그러면 얘는 진짜 크게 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 크게 간다라는 게 47,000원이나 4만원을 간다거나 35,000원을 간다고 해도 저희 매수가가 16,600원이기 때문에 충분히 크게 가는 거라고 평가할 수 있어요. 하지만 로봇 보안이라는 게 여기서 이 신규 상장 당일에 그 하방으로 갔었던 거기 근처에서 특징주가 나오면서 아, 페스카로가 로봇 보안까지 진출을 했구나. 자율주행 로봇이나 뭐 이런 자율주행 자동차에 대한 보안, 소프트웨어적인 것도 하고 있는데 로봇도 한다고? 라는 거를 시장한테 노출을 시켜줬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노출한 이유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더 본다라는 건데요. 어쨌든 지금부터 이때도 매도 타점을 안 보내드렸기 때문에 안 털리는 상태에서 최대한 높은 곳에서부터 분할 매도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함께 하시겠습니까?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 처음으로 제 영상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문자로 단 하나입니다. 단어 수급이라고 010-7666-8354 여기다가 보내셨을 때요. 페스카로의 매수 매도 타점 여기서 추세를 만든다 그러면 제가 매수가가 아무리 낮다고 하더라도 매수 매도 또 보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담 없이 편하게 수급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 왜냐? 무료로 보내드리는 대신에요. 구독자가 되셔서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눌러달라고 이제 보내드리는 건데, 좋은 종목하고 제 12년차 트레이더의 매매 관점을 공유해드리는 대신에 제 채널 클 수 있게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을 달라, give and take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담 없이 편하게 수급이라고 한 통만 보내시면 된다라는 거고요. 놀라운 사실은 지금 페스카로 이틀 동안 쳐다만 봤습니다. 이렇게 장이 좋은데 쳐다만 볼 수가 있나요? 지금 비츠로넥스텍도 신고가 돌파를 하고 있고 한라캐스트도 신고가 돌파를 하고 있는데 종목들을 안 볼 수가 있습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타점을 여기 있는 것들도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제 타점을 통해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수익이 나는지 보여드릴 테니까 보고 오시면요. 페스카로 어떤 수급들이 있었는지 잠깐 체크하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010-7666-8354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1, 2, 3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2014년 상한가가 15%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25년도 올해죠. 3월 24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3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100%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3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3 플러스 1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DSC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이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AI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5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AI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4,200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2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4월 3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4월 3일 날 4,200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AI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3 플러스 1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8,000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8,000원. 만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140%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4월 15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4월 15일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2번 자리라고 했던 DSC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9개 정도밖에 안 돼요. 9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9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AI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자리를 지키는 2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하는 뉴스의 형태 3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3 플러스 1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62,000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30,700원 매수가에 62,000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30,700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30,700원 4월 10일 여기고요. 그리고 5월 16일, 요 날이 5월 16일입니다. 62,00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에서 지금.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100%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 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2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BHI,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20,300원이었습니다. 요날 4월 18일이거든요. 4월 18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AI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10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6월 17일 보시면 6월 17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47,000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140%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6월 17일 날, 지금도 또 50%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6월 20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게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AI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사실 코스닥 육성 사업이라고 해가지고 연기금의 자금이 투입이 된다라고 했는데 지금 뭔가 티가 나는 기관들의 매수세가 페스카로한테는 솔직히 잡히지는 않고 있습니다. 이제 시가총액이 사실 5천억 미만인 경우에는 여기 종목별 투자자의 빨간색들이 막 몇십만 주가 들어오는 거를 기대하기가 쉽지는 않은데, 어쨌든 간에 얘가 이렇게 거래대금이 1,700억 그리고 앞에서도 한 1,200억 정도밖에 안 나왔잖아요. 2천억 이상씩 나와야지 이 물량을 잡아먹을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돌파 차트가 제대로 이런 식으로 몸통으로 종가로 뚫어놓은 상태에서부터 거래가 더 많이 실린다 그러면 충분히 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은 매도하는 것보다는 세력들이 취할 패턴이나 모습들을 좀 분석을 하면서 해 나가려고 제가 그렇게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뭐 주식을 하고 있을 때 누가 옆에서 말 걸면은 저 패고 싶잖아요. 근데 대표가 말 걸었는데 저 팰 수는 없고 옆에 이제 와이프나 남편이 말 걸었는데 저 팰 수도 없으니까 주식하면서 참 이제 그 <laughs> 방해 요소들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거를 없이 저는 혼자 계속 보고 있기 때문에 타점을 보내드릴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수급이라고 단어 하나만 보내셨을 때 제가 보내드리는 그게 조금 더 정확성이 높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보고 있는데, 그리고 12년 동안 했다 그러니까, 예, 그래서 말씀드린 겁니다. 어쨌든 지금 코스닥을 끌어올려 준다고 하고 뭐 약간 인위적으로 기금들이 연기금들이 들어가고 투입되는 거는 사실 10년차 이상 분들은 다 똑같이 한마디를 하는 게 좀 부정적이다. 아, 나중에 눌릴 때 좀 얼마나 세게 눌릴까 걱정을 하고 있지만 일단은 지금 상승 보낸다고 하니까 3,000 코스닥 간다 그러잖아요. 예, 일단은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종목을 매수를 잘 해서 매도를 잘 해야 좋은 종목입니다. 아무리 얘네가 사업이 좋다 그래도 내가 고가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손절을 했다. 그럼 그 종목은 개새끼죠. 그죠? <laughs> 그러니까 항상 좋은 종목이 되기 위해서, 좋은 매수가 잡기 위해서 항상 노력해서 영상까지 보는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제가 타점 잘 보내드릴 테니까 기다리시면서 페스카로 털리지 말고 추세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